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지금부터 간단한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자, 다 같이 만두 만두 동작 하시죠. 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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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저희가 해주세요 하면 꼭 해주시면 돼요. 만두 만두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배울 게 있어요. 자, 흔들어요 하면 이렇게 손을 위로 반짝반짝 흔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어이구 너무 많이 오셨어요. 자, 저 1층 뒤도 그리고 2층도 꼭 따라해 주실 거라 믿어요. 근데 만약에 나 오늘 좀 하기 귀찮아, 팔이 좀 아파, 그러면 안 하셔도 돼요. 이해할 수 있어요. 대신 그런 분들은 저희를 아주 이쁘장하게 찍어주세요. 근데 내가 손이 좀 남는다, 핸드폰으로 찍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발 따라해 주시면 맞아요. 그렇게요. 자, 따라해 연습 한번 해볼까요? 시작. 만두, 와, 만두 만두. 자, 1층 뒤에, 1층 뒤에. 자, 핸드폰. 맞아요. 지금 그분. 와, 정답. 자, 갈게요. Wow, 아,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pizza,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
군만두.
자, 만두 만두 1, 2층 꼭 따라해주세요. 저 확인할 거예요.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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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오늘 너무 좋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2층 2층 한 번 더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boy 카지노 king.
자, 주말 잘 보내세요.